방송을 켜서 오랜만에 시청자와의 듀얼을 하기로 한 기쁜산. 시청자들의 듀얼근을 봐주겠다며 호언장담하며 허세를 부린다. 이에 시청자들은 막대한 후원금을 주면서 먼저 기쁜산과의 듀얼을 하겠다는 반응이었는데 돈을 받아버린 이상 성의를 무시할 수는 없기 때문에 기쁜산은 후원을 보내주신 분들을 우선적으로 찾아가 듀얼을 시작하게 된다. 시청자들의 듀얼근을 봐주겠다고 깝치던 기쁜산은 과연 제대로 듀얼할 수 있을까? 좀 적당히 불러야지. 이렇게 맨날 불러서 대본 읽으라고 시키는 것도 너무한 것 같다. 아주 그냥 호되게 참교육 당했으면 좋겠다.
간만에 여러분들이랑 듀얼 좀 할까요? 듀얼 하는 지 너무 오래된 것 같으니까 시청자 가이들이랑 오랜만에 저희 시청자들 음 듀얼근 테스트 한번 좀 합시다. 우리 손주 듀얼근 얼마나 잘하나 좀 볼까? <laughs> 우리 손주 <laughs> 시참deck 제한 있나요? 뭐 제한은 딱히 없는데요. 그냥 적당히 개 노잼 덱은 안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 뭐 눈치껏 눈치껏 들라는 거지 내 말은. 그니까 <laughs> 진짜 정 이기고 싶다, 그냥 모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유대생 기쁜산을 반드시 실력으로 누르고 싶다, 그럼 티어 덱 드세요. <laughs> 이제 티어 덱을 드시면 저는 이길 수 있겠죠. 다행히 저는 이길 수 있지만 네, 방송에선 졌다고 봐야겠죠. 아, 이 사람 재미없네, 아 게임 재미없게 하네 라고 말하는 것도 제 자유예요. 아, 뭐 마스터 듀얼을 한번 켜볼까?
A few inches later.
어우, 엄청 많이 들어왔네. 자, 네, 엄청 많이 오셨네요 이번에도. 희산의 근성 친구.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My friend라고 하셨죠 지금. 네, 신형 덱 요번에 새로 하나 짠 덱 있거든요. 이걸로 한번. 주다이 돌아와 my friend.
뚝배기.
오케이, 네, 이렇게 친구 한 명을 친구 한 명을 돌무더기로 때려서 네, 되돌리는데 성공했습니다. 아니, 오십오, 이십오 수로 기억해버렸어. 자연스럽게. 제외. 우라라? 날라, 안 날라오고요. 버스터 모드, 슬래시 버스터, 리부트, 버스터 스나이퍼, 기가테어 파이터, 우라라. 음, 내가 가져올 카드는 버스터 리부트.
연무 천기.
키나망님 슈퍼채팅 만원 감사합니다. 천천히 오셔도 돼요.
아, 키나망님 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와, 제가 실수했는데 이렇게 또 만원 후원까지. 아, 진짜 미안해요 진짜. <laughs> 할 말이 없습니다. 주노몬스터 사이킬 리플렉터 효과 활동. 아, 증지. 증식의지. 말살의 지명자. 어림도 없지. 증식의 쥐가 잠깐, 이 덱에 증지가 없, 없었던 것 같아요 생각해보니까. 아, 이 덱에 증지가 없어. <laughs>
내가 사용하는 신발장은 늘 정해져 있었지. 그건 존경에 마지 않는 미스터 자이언트. 언제나 정열적인 나장타 선수의 등번호 삼. 그런데
아, 이럴 수가! 나장타 선수가 없어! 아저씨, 여기 삼 번 열쇠가 없어요!
에이, 누가 또 가져가 버린 모양인데 그런 일이 가끔씩 있어. 오늘은 그냥 다른 번호에다 넣어.
안 돼요. 삼 번이 아니면 안 돼!
아이씨, 나 뭐하냐 진짜. 아이씨, 사실 드로우를 얼마 안 주기 때문에 일단은 두 장 정도 드로우는 줄 것 같은데 두 장 드로우는 괜찮아. 일단 두 마리의 싱크로해서
자로 태어난 이상 누구나 한 번은 꿈꾸는 지상 최강의 사나이. 파이터란 지상 최강의 사나이를 삶의 목표로 하는 인간을 말하는 것이다.
지상 최강의 사나이 소환해주고 한 장, 두 장, 세 장 세트하고 턴을 마칩니다. 와, 해피의 깃털. 와, 근데 신신 있어서 진짜 다행이다. 큰일 날 뻔했다. 무서울 뻔. 아, 억까 당할 뻔했네. 후, 살았다소. 아!
팔십 개?
뭐하냐 이 새끼야. 빨리 계산하라니까.
번개라니. 아니, 왜 다 갖고 있어? 아니, 아니, 개새끼네 진짜 이씨.
개새끼네 진짜 이씨.
아이고, 나 살려. 개바다 진짜. 와, 지명자까지. 아니, 아니 너무한 거 아니에요 진짜? 아니, 깃털, 번개, 지명자 다 갖고 있다고? 개사기다 진짜. 듀얼근 대박이시네. 아, 듀얼근 로니 컬먼인데요 진짜. 네? <laughs> 개사기다 진짜. 아니, 니마 사기 작작 치세요. <laughs> 아, 사기다. 아야.
성공. 오, 패 나쁘지 않다. 음, 패 좋다. 버스터 스나이퍼. 항아리 체인 안 걸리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케이. 서치합니다. 그리고 스나이퍼의 효과 익사하고. 아하. 아, 하지만 긴급 텔레포트가 있었습니다. 그죠? 다행이죠. 아우씨, 무한포영까지? 없는 게 뭐야? 하하, 이러면은, 아, 이러면 할 수 있는 게 없구만. 와, 씨. 아니, 아, 진짜 또 또 또 억까당한다. 기쁜산 또. 아니, 씨, 진짜 말이 되냐고 이게. 아, 서럽다, 서러워 진짜. 아니, 너무하다 진짜. 와, 진짜 너무하다. 우라라 포영. 어? 진짜 말도 안 된다. 아니, 진짜 어떻게 절묘하게 저렇게 딱딱딱 다 카운터를 하냐?
신규 팔로워를.
나 이게 말이 되냐고. 어? 아니 씨, 억지로라도 저렇게 못하겠다. 남은 드로우 한 장으로 뭐 할 수 있는 게 있나 이거? 아, 거지 같은 게임 진짜. 상대방 어떻게 더, 저렇게 다 하고 있냐. 아, 좀 심하잖아 이거는. 어? 아씨, 남은 드로우가 이거 뭐 라스나 이런 거, 날, 라스 핵이 뭐 요런 거라도 뭐 이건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리플렉터 소환할 거면 보나오나 할보대 맡기고. 에휴, 그런 그렇지. 에라이 진짜. 에휴 진짜 거지 같은 게임 진짜. 드로우 할버드. 에휴 진짜. 에휴. 네, 일단 감사합니다.
히히 쌤통이다. 참교육 감사합니다.